날아갈 것 같지. 뭐든지 다 할 것 같지. 진짜 세상 다 얻은 것 같지. 진짜 기어다니다가 딱 일어나서 걷는 기분 있잖아. 안징뱅이가 딱 일어나서.
김치와 맞바꾼 지원씨 허리.
근데 이거 매일매일 만드시는 거예요?
네, 매일매일.
와.
매일매일 100가지도 넘어 만드는 게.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것까지요? 진짜? 와.
우리는 이제는 안 아픈 게 목적이지.
그건 것 같아요. 돈 벌어놓으면 뭐 할까? 잠을 못 자면은 밤에.
맞아. 이 척추가 막 너무 아파. 따가워서 누워있을 수가 없어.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다 허리 높이로 다 맞춰 놓으셨어.
집에서 김장하는 사람들 1년에 한 번 하는 거 하루에 맨날 맨날 하는데. 제일 불편한 데가 일단 목하고요. 이 어깨, 그리고 이제 날개뼈 있는데 밤에 잠을 못 자요. 이렇게 누워도 아프고 <laughs> 저렇게 누워도 아프고 이런 데 아픈 데는 파스 바르고 그냥 이렇게 좀 내 손으로 어떻게 주물주물 하면 어떻게 되는데 이쪽 아픈 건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옛날에 저희 엄마가 척추가 무너져 내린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뜻을 이제 알겠는 거야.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일을 시작하실 때 혹시 자세들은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네. 저희는 이제 손을 많이 쓰잖아요. 목도 많이 쓰고, 그러니까 넣는 작업, 무치는 작업, 그리고 이제 김치는 이제 크게 이렇게 무쳐줘야 되니까 하여튼 수그려서 하는 작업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수술은 오늘 지금 아침에 하신 분은 이따 퇴원하시거든요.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피도 안 나고 그냥 나 뭐 했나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 거예요. 뻔뻔하네, 이게 다예요. 근데 원래 근육통 쌓여있던 거 그것들은 제가 볼 때는 한 두세 달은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또 쓰고 또 뭉치고 또 쓰고 또 뭉칠 테니까.
그러니까요.
아, 네. 어디서 방송 나오신 거예요?
저희 우리 병원 여기 근처에 서울 제일신경외과.
아, 저기 선생님 한대.
어? 어, 아세요?
네, TV에 나온 선생님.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여쭤봤더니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네, 다 나았는지 예우 보러 오셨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이걸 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허리는 하고서 좋아지셨어요?
근데 아직까지 허리는 아픈지 모르겠는데 저 요즘 계속 여기가 아파요. 골반이.
골반.
예, 골반 쪽이 이게 워낙에 아프니까 여기가 아픈지를 몰랐는데 골반이 아픈 거야.
그러면 허리예요, 허리. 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보통 이 정도 허리면 당장 뭐 수술하고 그런 건 아니고, 뭐 물리치료하거나, 그리고 우리 근육 풀어주는 도수치료 요즘 하세요? 아니면 안 하세요?
요즘 계속 못 가서요.
좀 안 했어요.
바빠갖고.
이렇게 세게 누르고 이런 걸 하지 말고 지금은 그냥 근육 풀어주는 걸로 항상 살살 하세요.
운동을 좀 하면은 좀 괜찮을 것
운동 스쿼트는 꼭 괜찮으실 때, 무릎도 관절염 오면 못 하거든요.
같아요.
지금 때는 하셔도 되지. 스쿼트를 꼭 하세요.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는데.
이렇게 서서 약간 허리를 한 15도 정도 구부린 다음에 뭐 무거운 거 들고 하면 더 힘이 더 들고 더 운동이 되지만 지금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정도만 하는 거죠.
<laughs> 그냥 일단 그냥.
허리 힘을 꼿꼿이 주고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수술 받기 잘했다 싶으세요?
예, 왜냐하면은 일단은 잠을 잘 자잖아.
그게 최고죠.
나는 진짜 잠 못 자서 돌아 눕지도 못하고 그래갖고 잠자는 게 너무 괴로웠거든요. 근데 지금 진짜 저 이거 좀 또 고쳐야 되는데 안 아프니까 소파에서 막 자는 거야. 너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편하니까. 옛날엔 소파에서 안 누웠거든요. 왜냐하면은 돌아 눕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소파에 절대 안 누워 있었거든요.
아, 그렇지.
근데 요즘은 아주 소파가 나 한 몸 돼갖고 저녁마다 들어가서 딱 씻으면 거기에 누우는 거야.
<laughs> 아, 네, 아, 아,
그러면은 잠도 잘 오고 하여튼 뭐 이렇게 누워도 되고 소파가 좁아도 옛날에 못 돌아 누웠어요.
아,
아파도 일단 한 자세에서 그냥 아파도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지금은 돌아 누워도 되고 아니 친구 돼가지고 한 몸 돼갖고 그냥 거기서 자는 거야.
음. <laughs> 그 소파에 자는 거가 제일 아파요.
아,
어,
최악이야. 지금은 또 괜찮은데, 물론 이제 지금 수술해놓은 데는 괜찮을 거야, 계속.
응, 응.
그거는 뭐 한번 해놨으니까. 근데 반대쪽이 또 생겨요. 지금은 괜찮지. 또 몇 년 지나면 또 생기니까.
네, 엄청 아파하셨잖아요, 수술 전에.
예, 예.
근데 수술 받고 하루 이틀이면은 아픈 게 없어진다거든요. 그때 기분 날라갈 것 같아요.
날라갈 것 같지. 예, 뭐든지 다 할 것 같지. 진짜 세상 다 얻은 것 같지. 진짜 기어 다니다가 딱 일어나서 걷는 기분 있잖아. 앉은뱅이가 딱 일어나서 그런 기분.
어, 그 정도예요.
예, 진짜 이런 데 아파가지고 일할 때도 너무 힘들었어. 근데 진짜 그게 차이가 그렇게 나는지
음,
그 조그만 건데.
저는. 예, 나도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여기 수술 부위가 이렇게 짠 부위가 약간 뻐근한 건 있는데 이런 데가 다 안 아픈 거야.
음.
등짝 이런 데가. 그래가지고 이제 도수 치료 받을 때 이게 좀 약간 근육 뭉친데 그런 데만 조금 약간 힘들고 그랬지. 잠자고 막 이렇게 그런 거는 너무 괜찮아. 그리고 또 도수 치료하고 나서 또 그때보다는 또 더 훨씬 좋아졌어요.
더 풀어졌죠.
예.
네. 너무 오랫동안 그게 꽉 눌려 있으니까, 긴장이 돼 있으니까 근막이 쪼그라들었어요. 거기에 맞춰서 내 몸이.
음.
그걸 풀어줘야 돼.
그러니까.
끝나고 또 관리를 잘 하셔야 되네요. 소파에서 주무시면 안
누워도 이렇게 눕지 말고 여기다 베개를 딱 높이에 맞춰서 내가 일자가 딱 되도록. 그래야 이 관절이 눌리는 게 적어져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우리가 이 손가락 이렇게만 많이 움직이, 옆으로는 잘 안 움직여지잖아요.
응, 응.
누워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관절이 얼마나 부담 많이 받겠어요.
응. 그러니까 여기다.
그게 협착이 오는 거야.
음.
추천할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가지 말할 것 같아요.
난 추천하죠.
완전히요?
완전 추천하지.
많이 많이 오세요.
아주 디테일하게 내가 약도까지 그려서 드려. 원장님처럼 이렇게 근본적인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주사부터 놔주고 이제 그러니까 언니들이 다니다 말더라고.
근데 왜요? 주사는 일시적인 거예요?
그렇죠. 이제 주사로 낫는 거는 바이러스, 세균, 암세포를 치료하는 항암제 이런 것들은 타겟이 세포니까 그런 치료들은 근본 치료가 되고, 우리가 보통 척추 관절에 낫는 주사는 일반적으로는 스테로이드가 포함되어 있거나 유착 방지제, 염증을 없애주는 거죠, 일반적으로.
난 진짜 잘했어. 그때 안 했으면 지금 죽었을지도 몰라.
그래서 <laughs> 수술을 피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한테 좋은 거거든.
내가 암 환자인데 항암 치료하면 효과가 좋다고 나와 있어, 만약에 정확하게. 그걸 피해 다닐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그렇지.
항암 치료하면 속 안 좋고 뭐 머리 빠지고 그렇다고 일반적으로 그렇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래도 그걸 안 피해 다니잖아. 척추수술은 피해 다녀 막.
근데 왜 피해 다니지?
안 좋다고 상상을 하거나 안 좋다는 얘기를 듣거나 뭐 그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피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도 심어주는 것 같고, 병원들에서 나 주사 치료 여기 가면 잘 낫습니다.
나도 원장님하고 좀 같은 의견이야. 수술하면은 이렇게 나아지는데 당연히 이제 그걸 해야지. 왜 안 하고 빠땡기다가 고통스럽게 그렇게 살아.
맞아요.
맞아. 수술이 잘 된 선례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안 좋았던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다니면 그건 더 크게 다가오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무튼 고생 많으십니다.
건강해지셨다니 너무 다행이에요. 이걸 만드시느라 굴 좋아하세요?
굴 생채 무침 있다. 야, 이거 6,000원밖에 안 해.
우와.
굴.